제가 이제 작년에 전문 예술인 지원 사업 단연 부분에 대해서 작년부터 이제 돌멩이 주제로 프로젝트를 시작한 작업들이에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제가 가끔씩 돌멩이를 수집해 오는데 그 수집한 돌멩이들을 모티브로 작업을 했어요. 그냥 우리 발에 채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지구에 우리보다 더 먼저 오래 산 존재들이고 다 다른 모습이 인간 살아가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서, 그래서 돌을 모티브로 그냥 이야기를 넣고 돌을 주인공으로, 돌멩이를 주인공으로 해서 작업을 하다가 그게 이제 작년 말부터 확장이 돼서 이제 오브제 도자기 작업도 하고 또 제가 만든 그 오브제 안에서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그림도 그리고 또 글로 써서 작은 독립 출판물로까지 지금 결과물이 나와서 이제 그거 원화 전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좋습니다. 근데 자,
그래서 도자기가 먼저 작업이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르는 사람은 제가 어떤 돌멩이를 주었는데 약간 산을 연상하는 쉐입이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산이면 올라가는 사람이 있겠네 생각을 해서 여기 보시면 망토를 두르고 올라가는 사람이 예, 있어요.
있어요?
여기에 볼까요?
아,
여기 올라가고 여기 한 명이 더 있고 <laughs> 여기 한 명이 더 있는데 목표로 갈수록 길도 좁아지고 힘들어서 기어가거든요.
어, 네네. 아, 신기하다. 네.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을 음, 여기 있는 사람을 확대해서 제가 이제 조금 더 그린 거예요.
아,
그리고 나니까 어, 이 사람은 왜 오르게 됐지? 상상을 하게 되고, 그럼 이 사람이 오르게 된 그런 상황들을 글로 좀 지어서 저기 책에 이렇게 딱 이야기가 예, 짧게 들어가 있고, 요것도 돌멩이를 주었는데 돌기가 조금 나 있는 돌멩이였는데 그 돌기가 저는 집 같은 거예요.
아, 책,
그래서 도자기로 이렇게 빚어서 만들었는데 의도한 건 아닌데 저도 모르게 노란 불빛을 칠했거든요, 집 안에.
와. 어, 네네네네.
그러면 누가 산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누가 살까 상상을 해서 그림에 보시면은 어부 할아버지랑 고양이 등불에 비친 것처럼, 네.
아, 여기.
그래서 이 둘의 이야기를 짧은 이야기로 글로 또 만들고 이런 식으로 좀 확장해서 작업하는데, 저는 하나의 작품, 음, 이렇게 분리해서 보시기보다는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도 어떤 돌멩이를 주었는데 그 촛농처럼 녹는 문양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좀 극대화해서 이렇게 도자기로 만들었고, 음. 그리고 이게 이제 만들고 보니까 되게 겉이 매끈한 거예요. 그래서 만일에 쌍둥이가 있다면 걔는 또 털복숭이야.
어,
그러면 얘네 둘이 서로 우연히 마주치게 되면 서로 어떤 마음일까? 뭐 그걸 또 상상해서 글로 이야기로 이제 만들어서 책에 이제 수록하고 릴레이로 이어가잖아요.
이야기도 궁금해지.
그래서 책도 이렇게 앞뒤로 이어지게 음. 이야기 하나가 끝나면 여기서 또 다시 시작을 해요. 쌍둥이도 이야기가 길지 않으니까 네. 하고 어부와 고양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나면 요거는 그래서 이백 부 딱 뽑아서 에디션 넘버 붙여서 이렇게 판매해요. 근데 이제 북페어 나가서 만드는 마-, 가-, 나가면 제가 이제 책을 판매도 하지만 책을 많이 사오기도 해요. 제 취향이나 좀 특이하거나 전체적으로 좀 조도가 낮아요. 이제 몰입해서 책을 볼 수 있게 하고 간간히 제 작업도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자연스럽게 저 시계 작업도 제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책방처럼 포스터도 옆에다가 좀 이렇게 붙여놓고 이것도 다 이제 북페어에서 이제 얻어온 것들인데 책상도 놓고 이렇게 하고 한 총 삼십 가지 책이고 이제 뭐 개중에는 지금 뭐 되게 유명하신 분도 계시고 요즘에는 알라딘에서도 다 이런 독립 출판물을 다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알아야 서치를 해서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갖다 놨고 가급적이면 일 인 출판이나 좀 덜 알려진 분들 위주로 <laughs> 어, 저도 좀 소개도 좀 해드리고 이분들한테도 도움이 좀 됐으면 하는 마음에 네, 그래서 이제 겉에다가 이렇게 읽어볼까요? 겉에 이제 이렇게 내가 어디서 샀고 이 작가가 어땠고 근데 작가들 인스타그램까지 요즘은 다 인스타로 이렇게 많이 소개를 하셔서 이렇게 쓰고 뒤에는 이제 혹시 보시면 이렇게 <laughs> 어, 자기가 이제 너무 좋았으면 날짜나 사인해서 이제 하실 수 있게 하고 이분들은 북페어에서 만났는데 제가 아주 용감하다고 생각한 게 아주 젊은 친구였는데 일본 분이시고 한국말을 거의 못 하시는데 집에서 바느질해서 이제 넘버 포 이렇게 해갖고 한 아홉 권 정도 만들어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회화 작가신데 이제 딱히 텍스트는 없지만 이렇게 패킹까지 해서 하고 이거는 자기 친구 책이라고 이렇게 파시는데 이분은 자기 집에서 자기 가정용 프린터기로 그림을 출력을 하고 편집을 한 다음에 미신 기계로 박아서 이렇게 책을 만드셨어요. 근데 저는 이걸 갖고 온 이유가 이런 것도 책이 될 수 있다. 이게 자기 그림하고 잘 묻어난다면 어떤 형식이어도 상관이 없다. 뭐 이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것도 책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간혹 계시는데 저는 이게 되게 용감하고 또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어떤 거는 그냥 일반 책이긴 한데 그 내용이 조금 신선하다고 할까? 그런, 이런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이거는 청주, 이분 청주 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 문화다방이라고 일 인 출판사인데 이거를 집에서 일하는 이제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을 자기가 인터뷰를 해서 그 인터뷰를 엮어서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거의 집에서 작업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재미도 있으면서 약간 위안도 주면서 음, 네, 다양한 삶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근데 형, 이거는 이분은 요즘 솔직히 좀 잘 나가시는 분인데 머리를 너무 잘 쓰신 게 자기가 스웨덴에서 어디 빈티지 샵에서 이런 도장을 백 개를 묶음을 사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진짜 일 대일 실물 비율로 찍어갖고 책을 만드셨는데, 근데 이거 판형이 정말 기본 에이포를 해갖고 이렇게 접어갖고 검은 고무줄을 하나 해서 어. 근데 너무 유니크하죠. 그러니까 이분은